2000년 5월 과천의 한 공원에서 환경미화원이 뭘 발견해요.
아, 제발 아니면.
네, 토막나서 봉지에 담겨서 버려진 사람의 발목.
아, 어떡해.
발목만 발견한 겁니다. 경찰이 수색에 나섰습니다. 그래서요, 성인 남성의 것으로 추정되는 왼쪽 손, 허벅지, 발, 오른쪽 발, 팔뚝 발견하고요. 또 성인 여성의 것으로 보이는 오른쪽 발, 대퇴부, 몸통 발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처참하게 토막난 시신 총 11곳에 나누어서 버려졌습니다. 자, 지문 감식 해봤더니요, 공원 근처에 사는 한 부부.
부부예요?
네, 실종 신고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갔더니 아들이 있어요. 작은 아들이 집에 있습니다.
설마.
경찰이 부모님 시신이 발견됐다. 그런데 별로 놀라질 않습니다. 그러면서 3일 전에요, 성당 간다고 나가셨는데 연락이 안 되네요.
그 시신이 발견됐다면 왜 안 놀래?
경찰이 수색을 했어요. 화장실 거실에서 혈흔이 발견됩니다. 결정적으로 시신을 담았던 그 봉지에서 그 작은 아들의 지문이 나왔습니다.
지난 21일 부부를 엽기적으로 살해한 뒤 쓰레기장에 버린 반인륜적 범행을 저지른 사람은 바로 그 부부의 둘째 아들로 밝혀졌습니다.
아들의 손으로 무참히 살해된 부부의 시신 일부는 쓰레기 봉투에 쌓인 채 인적 없는 개천변과 쓰레기장 등에 버려져 있었습니다. 23살 이모 군이 부모를 살해하고 시신을 처리한 과정은 가히 엽기적이었습니다.
이 둘째 아들 명문 K대학교에 다니던 학생이어서 더 큰 화제와 논란이 됐습니다. 이 둘째 아들, 이 씨라고 하겠습니다. 2살 위 형이 있어요. 동생이 잡혀갔으니까 형도 경찰서에 갔습니다. 근데 경찰에 이런 말을 했어요. 그리고 그 한마디가 우리 사회를 굉장히 들끓게 만들었습니다.
왜 뭐라 했어?
그럴만한. 그러니까 뭐 지속적으로 뭐 당한 게 있었나 봐.
그러니까 학대, 나도 지금 학대 생각. 어렸을 때부터 계속.
점점 전문가들이 되어가시는구나.
정확합니다.
어, 진짜요?
정확합니다. 나는 동생을 이해한다.
그래, 그럴 것 같았어. 동생이.
공범 아니에요?
진짜 그렇게
공범은 아니었어요. 네, 공범 아니고요. 전혀 아니고요. 그거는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기에 형은 부모를 살해한 동생을 이해한다고 말했을까? 먼저 동생 이 씨의 성장 배경부터 보겠습니다. 자, 아버지는요, 회사 출신의 장교였고요. 어머니는 엘리트 집안에 태어나가지고 명문대를 나왔습니다. 맞선 봐서 결혼했어요. 근데 이 엄마, 이제 아내는 그 회사 나왔고 장교니까 엄청 높이, 높이 올라가겠지 기대했습니다만 예상과 달리 일찍 공직에서 물러나면서 사이가 좀 틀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남편에 대한 기대가 자연스럽게 아들들에게 갔죠. 그런데 큰아들은 첫째는 좀 반항도 하고 저항도 하고 막 그랬어요. 그랬더니 온순하고 당하기만 한 둘째, 작은 아들에게 그게 또 다 몰린 겁니다. 유치원 다닐 때 뭐 문구점, 문방구 가면 뭐도 사고 싶고 보고 싶고 만지고 싶고 한데 이때도 눈치 보느라 못하고, 네.
맞아요.
초등학교 때도 수없이 혼나고 두들겨 맞고 심지어 중학교 때는 나는 우리 부모에게 쓰레기 취급받았다 라는 말을 합니다. 증거도 있어요. 이 범행 2달 전부터 일기에 내가 받은 학대 이거를 다 적기 시작합니다. 그 일기의 제목이 뭐냐? 심판.
어떡해.
이고요. 하도 많아서 학대 사실마다 번호를 매겨가지고 쭉 적었어요. 시계 보는 법 맞으면서 배웠다. 밤늦게 먹는다고 젓가락 던지고, 다리에 피멍 들도록 맞고, 아니 자기 아들한테 너 키 작아서 사회생활 못한다 뭐 이런 말을 하기도 하고. 저 아주 극히 일부고요. 어릴 때부터 가정폭력 당했잖아요. 그것도 부모에게 성격이 극도로 폐쇄적으로 변하고 내성적으로 변합니다. 그런데도 공부는 잘했어요. 그래서 좋은 대학 갔는데 부모가 뭐라고 했냐? 서울대 못 간 실패한 자식, 멍청한 자식 필요 없다.
아우.
나가 죽어라.
외로웠겠다.
그리고 사건 발생 열흘 전이에요. 열흘 전. 형이 집을 얻어서 나갑니다. 나가는데 이 동생이 가서 집 나르는 거 도와주고 왔어요. 도와주고 왔더니 엄마가 물어봤습니다. 형 인사 잘했냐? 답을 했겠죠? 근데 엄마는 너 왜 이렇게 성의 없이 말하냐? 이러면서 또 막 화를 내요. 그랬더니 동생이 이제 발끈합니다. 생애 첫 반항을 해요. 생애 첫 반항. 왜 형한테만 관심을 가져요? 집까지 구해줬으면 됐지. 형이 집 얻었는데 그 보증금 필요하잖아요. 이거를 대출 받았는데요. 그 동생 이름으로 대출 받아서 집으로 구해줍니다.
아, 진짜 어떡해.
얼마나 서운합니까? 그런데 도와주고 왔는데 또 이렇게 욕을 먹으니까 터져버려요. 그러면서 그동안 내가 받았던 서름, 억울함을 이제 직접 얘기해요. 생애 처음이에요. 처음. 그러면 이제 엄마가 어떻게 나왔을까? 나는 그런 적 없다. 왜 그때는 말 안 하고 갑자기 지금 말하냐? 이게 자식 도리냐? 정신병원에 가라.
아우.
이렇게 몰아붙이고요. 그러고서는 아버지한테 또 혼난 거죠. 역시 마찬가지. 다 지난 거 왜 지금 얘기하냐? 이렇게도 모욕을 한 거예요.
얘는 혼자였네.
이 씨는요, 방에 틀어박힙니다. 남남처럼 얼굴도 안 봐요. 뭐 먹긴 해야 되잖아요. 엄마 아빠 잘 때 밤에 몰래 나와서 해결하고 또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 기간 동안 엄마 아빠는 관심도 안 보이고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이렇게 6일째 되는 날, 이 씨가 한밤중에 양주를 마셔요. 집에 있던 양주를 마시고 나옵니다. 그리고 자고 있던 어머니를 망치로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4시간을 방 앞에서 서성이다가 결국은 아버지까지 살해합니다. 자, 경찰이 왜 죽였냐? 라고 물었더니
부모님이란 생각이 안 들었고 제 인생을 해코지하고 저를 못 살게 굴고 저를.
그러면서요, 처음 사과를 내가 요구한 그날, 네, 미안하다 한마디만 했어도 나는 다 잊었다.
그냥 사과를 듣고 싶어서. 아.
결국 1심 사형.
네. 2심 무기징역으로 내려가고요. 대법원에서 확정돼서 지금 무기수로 복역 중입니다. 근데 당시 기준으로 보면은요, 피해자의 수 한 명 아니라 두 명이에요. 피해자의 관계? 오, 부모를 죽였어? 끔찍한 범행 수법? 죽인 다음에 어떻게 했느냐? 등등등. 사형이 아닌 게 오히려 이례적입니다. 그동안 부모로부터 이제 받은 정신적인, 육체적인 그런 학대로 인한 피해의식이 강했고 스스로 존재 가치를 상실했다. 절망감이 있었다. 이걸 고려한 건데 사실 이런 상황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우리 이웃이 몰랐다는 거. 우리 사회의 책임도 일부 있다는 메시지를 사법부가 전하고 싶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아, 너무 마음이 아프다.
너무 마음이 좀 아프죠. 네.